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현장 이해 두 번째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중점적인 내용은 철근 콘크리트 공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건축기사 및 산업기사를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들이 건축 시공에 대한 그 현장 경험이 전혀 없을지라도 이번 수업을 통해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료 제공은 제가 온라인에서 강의하고 있는 주경야독 자료를 참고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 시공에 있어서 철근 콘크리트 공사는 시공 과목 가운데 가장 많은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2차 시험에도 시공 분야가 대부분이죠. 그 가운데 철근 콘크리트가 이 실기 시험에 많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현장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아래 참고적으로 그림을 보면은 사진에 요게 레미콘 차죠. 바나나 우유통 같은 거 싣고 다니는 그 공장에서 레미콘 공장에서 레미콘을 실어서 현장까지 옮기는 거고, 다시 이 펌프 카로 옮겨서 이렇게 붐을 통해서 타설을 합니다. 그래서 타설은 먼 곳에서부터 이렇게 가까운 쪽으로 순서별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장 그 기본적인 철근 콘크리트의 정의는 그 철근과 이렇게 철근 공사 후에 콘크리트 타설